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물 떡볶이를 해보겠습니다. 요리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시작해 볼게요. 먼저 방앗간에서 사가온 쌀떡입니다. 쌀떡하고 떡국떡하고 냉장고에 있는 거를 정리 겸 하려고 제가 물에 담궈 놨어요. 너무 딱딱하면 하면 이거 끓는 물에 살짝 데쳐도 좋습니다. 계란을 삶는 걸 보여드릴게요. 계란은 바로 냉장고에서 끄집어내 와서 이렇게 삶으면 다 터져버리고 깨져버리거든요. 상온에 끄집어내서 한 1시간 정도 두었다가 찬물을 넣고 식초, 소금 이렇게 넣어서 제가 지금 삶습니다. 뚜껑을 닫고요. 먼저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계란이 끓으면 불을 그냥 꺼주세요. 꺼주시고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됩니다. 이제 다른 재료를 준비할게요. 양배추가 들어갑니다. 이제 가닥가닥 떼주세요. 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약간 굵은 듯 이렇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푸른 쪽은 고명으로 쓸 거니까 조금만 이렇게 남겨주세요. 얼큰한 국물 떡볶이니까 청양고추도 조금 넣을게요. 아우, 매운내가 엄청나네. 어묵을 썰어 볼게요. 어묵은 개인적으로 크게 써는 게 저는 좋아서 이렇게 세모로 쓰겠습니다. 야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양배추, 대파, 양파, 당근, 청양고추 좀, 어묵 이렇게 들어갑니다. 콩나물도 국물이니까 시원하게 좀 넣겠습니다. 준비는 다 됐습니다. 끓여 볼게요. 먼저 팬을 달궈 주세요. 여기다 양념을 하겠습니다. 고추장. 이를 너무 곱게 안 하시도 끓이면서 고추장이 안에서 다 풀어져요. 청양고춧가루입니다. 고운 고춧가루, 국간장, 진간장 두 가지 넣고요. 미림, 설탕, 액젓 넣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덥고 해서 날씨도 덥고 육수를 지금 안 냈습니다. 육수 대신으로 멸치가루 한 스푼, 새우가루 한 스푼 넣었습니다. 여기에다가 떡을 넣어 볼게요. 어묵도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먼저 끓이겠습니다. 자, 끓기 시작합니다. 야채를 넣을게요. 다 넣겠습니다. 마늘도 넣고요.
불 좀 약하게 좀 해주시고요. 콩나물을 넣겠습니다. 이제 한 소끔만 끓으면 되겠습니다. 한 숟갈 계란도 올려주시고요. 아까 송송 썰은 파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보이시죠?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